둘이야, 괜찮아?
어? 아, 아파 죽겠어. 아파.
어, 어떡하지?
내가 좀 봐도 되는 거야?
응? 응?
까졌네.
야, 넌 이게 까진 걸로 보여? 얼마나 아픈데. <laughs>
엄살은?
너, 너 지금 내 다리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야?
그게 너처럼 까진 데는 최고지.
아! 까진 거 아니라니까? 그리고 이딴 걸로 나을 리가...
둘이야, 어때? 괜찮아?
어, 뭐 조금. 이제 아프진 않아. 내가 워낙 튼튼하니까.
고마워, 일수야.
야, 일수가 왜?
근데 방금 이 풀 이름이 뭐야?
비수리 꽃잎.
이게 상처난데 바르면 좋은 거야?
응.
야, 여긴 정말 신기한 게 많구나. 저건 이름이 뭐야?
애기 똥풀, 그리고 이건 노루오줌.
뭐 애기통풀? 노루오줌? <laughs> 이름 되게 재밌다.
하... 자네 정말 이걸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야?
그러게, 뭐 건질 게 있어야 고치던가 말던가 하겠는데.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왜 덥석 고쳐주겠다고 받은 거야?
그럼 어떡해. 케이크까지 들고 와서 부탁을 하는데. 그리고 경찰차는 대도시에 꼭 필요한 존재잖아.
<laughs> 나원. 케이크 두 개 들고 왔으면 탱크도 만들어준다고 그랬겠네. 아, 오승경 그 친구도 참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어떻게 저런 걸 고쳐달라고 가져온 거야?
자, 리모, 그렇게 불평만 하지 말고 뭔가 대책을 찾아보자고.
아예 차를 만들어서 주는 건 어때? 그게 빠를 것 같은데.
아예 차를 만들어준다고?
한편 떡볶이집이 하나 둘씩 없어짐에 따라 떡볶이집을 찾아 대도시 이곳저곳을 헤매이는 아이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때? My plan이 차곡차곡 쌓여지는 게 느껴지지 않아? 하나씩 하나씩 떡볶이집이 없어지다 보면 아이들은 떡볶이에 굶주려 서서히 이상해지기 시작할 거야. 그때부터 우리의 next plan이 시작되는 거지. 라이트? 이게 내가 아크니하고 다른 점이야. 명문 하바리 출신답게 머리를 쓴단 말이지. <laughs>
저기 부르셨습니까?
아, 어서 와, 미스터 디록.
무슨 일로?
내가 이번 달 특별 당근을 주지.
어, 저 당근 싫어하는데요. 쇠맛이 나거든요. 어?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원비님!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Alright. 앞으로 더 열심히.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위해 English 공부하는 것도 잊지 말고.
이야, 이 돈이면 치킨이 몇 마리에 짜장면이 몇 그릇이냐. <laughs> 근데 이걸 어디다 숨겨놓나? 들고 다닐까? 아니 아니야. 그러다 소매치기라도 당하면, 응? 누구지? 숨겨야 되는데. 여기다, 여기다. 응, 응. 어이!
잠깐 괜찮은가? 좋나?
뭐, 뭐가요?
돈 받으니까 좋냐고.
돈 지금 나한테 없어요. 다, 다 썼어요. 다 쓴 지가 언젠데 참.
그 돈 내가 두 배로 늘려줄까?
어? 두 배요? 에이, 설마.
헌비님이 왜 부자가 된 줄 아나? 다 내가 돈을 관리해줘서 이렇게 된 거야.
진짜요? 그럼 저도 헌비님처럼 될 수 있어요?
물론이지. 뭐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괜찮아요. 저 시간 많아요. 어.
하, 오순경이 잘할 수 있을까?
응?
내가 보기엔 늘 불안불안해 보여서 항상 보면 말이야, 나사가 몇 개 빠져 있는 것 같단 말이지.
그만큼 순수하다는 거야. 우린 그런 순수한 마음이 필요한 거고.
그래도
응? 잘 간수해야 돼요. 알죠? 그리고 이건 절대 비밀이란 거.
네, 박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어. 괜찮아요. 상자 멀쩡해요.